오늘 말씀 사도행전 1장 6절부터 8절까지 같이 읽어 보겠습니다. 그들이 모였을 때 예수께 여쭈어 이르되 주께서 이스라엘 나라를 회복하심이 이때이니까 하니 이르시되 때와 시기는 아버지께서 자기의 권한에 두셨으니 너희 알 바 아니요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아멘. 아멘. 네. 오늘 복음에 대한 자 또 간증을 잠깐 드릴 텐데 오늘 복음에 대한 헌신에 만난 얘기들을 같이 나누고 싶습니다. 그리고 이 복음에 하나님의 큰 능력이 있고 이 복음을 전하면은 항상 성령께서 우리와 함께 놀랍게 여기서도 2000년 전과 같이 역사하실 줄 믿습니다. 아멘. 어디든지 우리가 하나님 말씀 붙잡고 선포하면은 그것이 가정이든지 어느 곳이든지 하나님께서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붙잡으시고 그 선포한 말씀을 주님께서 정말 받쳐주실 줄 믿습니다. 네, 아멘. 자, 그러면은 제가 간증을 하는데 첫 번째 헌신을 우리가 만났는데 제가 두 번째 거 한번 넘겨주시겠습니까? 네, 저기 그림 보이죠? 저기 첫 번째 보이는 그림이 제가 식사를 하는 그림인데 제가 요번에 10월 달에 솔로라는 곳에 도착했을 때 이 목사님하고 같이 식구랑 같이 식사를 했어요. 맛있는 중국 음식을 먹고 그리고 이제 토요일 저녁이니까 주일날 설교를 하려고 이제 집으로 들어왔죠. 근데 들어오기 전에 식사를 하고 잠깐 약방에 들렸어요. 그래서 이것저것 쇼핑을 하는데 그 바로 약국 밖에 문에서 젊은 어머니가 있어요. 젊은 어머니가 아들을 부둥켜 안고 있습니다. 불도 안 켜져 있는 어두운 밤이에요. 이렇게 저녁에 8시쯤 식사를 하고 쇼핑을 하고 오는데 아이가 어리죠. 그런데 그렇게 둘이서 부둥켜 안고 있어요. 아이가 어머니를 그냥 떨어질까 봐 그렇게 부둥켜 안고 있는데 한참 이것저것 사고 들어가서 나올 때까지 거기서 그냥 계속 부둥키고 앉아 있어요. 어딘가가 마음이 좀 안쓰러워요. 네, 그래서 제가 목사님한테 아니 이 모자는 왜 여기서 어두운 데서 계속 이렇게 끌어안고 있습니까? 그러니까는 그 인도네시아의 목사님께서 저기 하시는 말씀이 인도네시아에는 가난한 사람이 참 많아요.
가난한 정도가 아침에 일어나서 밤까지 계속해서 일을 하면은 그날 먹고 살 수 있는 일당이 나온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러면은 아파서 일을 못하면은 그날은 어떻게 됩니까? 못 먹습니까? 그러니까 그냥 끄덕끄덕 거리시더라고요. 하루, 여러분 상상이 갑니까? 하루 종일 일해서 그날 먹는다는 거예요. 제가 그거를 보고 그냥 이제 흘렸는데 방에 들어와서 있는데 계속 생각이 나요. 그러면서 이 젊은 어머니의 마음이 아들을 키우면서 자기를 그렇게 부딪혀 안는 아들을 키우면서 매일 일어나서 일을 할 텐데 아들을 먹이려고 매일매일 일어날 때 소망이 무슨 소망을 가지고 일어나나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러면서 제가 그렇게 멀리 복음을 가지고 왔는데 하나님, 이 귀한 복음을 가지고 왔는데 저분에게는 제가 여기 이 땅에 온 것과 저분의 삶과 도대체 어떤 관계가 있습니까? 하고 제가 밤에 들어와서 그렇게 하나님께 여쭤봤어요. 저한테 여쭤보고 우리가 가지고 있는 복음, 인생을 변화시키는 복음을 우리가 가지고 있는데 전해지지 않으면은 아무 소용이 없죠. 그죠? 그리고 우리가 복음을 전할 때 변화가 일어나는 거예요. 그리고 저는 마음이 그렇게 아파요. 저도 아이를 키웠기 때문에 이 아이 행복하게 웃고 맛있게 먹고 즐겁게 자라도 이 아이도 어느 날 눈물을 흘린 날이 올 것이다 생각을 하면 마음이 짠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어머니는 매일 일어나서 일을 하는데 자기한테 부득이 않는 아이를 보면서 삶의 목적이 무언가, 내가 왜 사는가, 정말 부르짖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네, 그래서 그날 다음날 제가 그 교회에 정말 선교하고 복음을 전하는 교회, 이 요한계시록에 빌라델비아 교회가 있죠. 그 말씀을 전하는데 말씀은 생각은 안 나고 계속 이 아이와 어머니가 생각나는 거예요. 그리고 그 다음날 이제 설교를 하는데 어떻게 설교를 했는지 모르겠습니다. 저도 전혀 부끄러울 정도로 단상에 일어나자마자 통곡이 나와요. <laughs> 그렇게 눈물이 나와서 말을 할 수가 없어요. 그리고 그래서 이제 뭐 설교를 입으로 했는지 눈으로 했는지 모르겠습니다. <laughs> 어떻게 했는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끝났어요. 끝나고 주님께서 알아서 하시고 저는 그냥 말 전하러 온 사람이니까 정말 좀 황당하고 부끄러웠습니다. <laughs> 그리고 이제 선교를 떠나는데 선교를 제가 여러 방면으로 하는데 교회를 가면은 이제 아무래도 교회 설교를 하면은 교회에서 이제 헌금이 나오고 사례비를 받고 이러지만은 목회자 세미나를 가면은 저는 목회자들이 별로 이렇게 가난한 쪽으로 가요. 예, 그러다 보니까 목회자들이 2시간, 3시간 오토바이를 타고 오시거든요. 예, 오시면은 오토바이 값을, 기름값을 조금 드리고 오시면은 이제 점심을 드려요. 점심을. 도시락을 하나씩 드리는데 그게 이제 10분, 20분, 뭐 60명 이렇게 되면은 충당이 돼요. 근데 이제 뭐 200명, 뭐 100명 이렇게 오면은 그게 다 합쳐져 가지고 모자란 거예요. 그거를 여러 군데서 하면은 교회에서도 모으고 저도 최대한으로 보조를 하지만은, 그래서 그때까지만 해도 이 요번 선교에 제가 네 군데를 갔는데 조금 모자랐어요. 한 3,000불 정도 모자랐는데 목사님이 월요일 날 저한테 오시는 거예요. 아침에 똑똑똑 하시더니 저한테 이 조그만 걸 다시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골드 바, 금 조그만 조각 보유 중간에 이게 10g짜리입니다. 이거를 보여주시면서 저한테, 그리고 저 밑에 있는 거는 잘 안 보일 거예요. 오토바이 뒤에 그 키친이 들어가 있습니다. <laughs> 그래가지고 오토바이 뒤에다가 상을 올려놓고 장착을 해가지고 밑에 이렇게 뭐 끓여가지고 파는 것도 있고요. 음식도 있고 해서 바로 국수를 어디든지 세워놓고 팔 수 있게 그렇게 제작을 해서 저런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laughs> 돌아다니면. <laughs> 그런데 저 금 조그만 거예요. 10g짜리를 저한테 보여주면서 어떤 성도님이 헌신한다고 이거를 선교회서라고 냈대요. 그러면서 좀 이렇게 막 뭐라 그러죠? 약간 감동 받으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그걸 가지고 그 저 블리타라는 곳에서 보이죠? 저기 밑에 저기 다 목사님들인데 그때 150명 오셨어요. 예, 그래서 그분들 기름값과 음식값을 보조했는데, 그 후에 알았어요. 제가 좀 알고 싶어서 목사님한테 그 후에 도대체 이 누굽니까? 어떤 분입니까? 하고 알아보니까 이 헌신하신 분이 50대 여자분이세요. 근데 결혼을 한 번도 안 하셨어요. 그래서 혼자 있는 분인데 50대인데 이분이 잡이 뭐냐면은 클리닝이에요. 그래서 하루 종일 밖에 나가서 클리닝을 닦으면은 하루 일당이 10불이에요.
그래서 이분이 조금씩 조금씩 2년을 모아서 하나를 샀대요. <laughs> 아마 노후를 위해서 샀겠죠. 그거를 그냥 갖다가 하나 있는 거를 선교에 쓰라고 복음을 전파라고 낸 거예요. 그걸 제가 보고 얼마나 마음이 아프고 얼마나 놀라운지, 네. 그때 제가 그 목사님이 그거를 가지고 파셔가지고 충당을 하셨는데, 목회자 세미나 제목이 그 베다니의 마리아, 자기의 모든 것을 하나님께 옥합을 깨트린 분이 있죠. 네. 그 말씀이었는데 이분이 바로 자기의 옥합을 깨뜨리셨구나. 그 후에 저는 이름을 알고 하지만은 안 만나봤어요, 아직. <laughs> 다음에 가면은 정말 주님의 큰 축복이 있기 원하는데, 하나님의 복음은 어떤 사람들을 통하여 이루어지나 보니까는 이렇게 많이 가진 자, 뭐 정말 편하고 능력이 많은 자들을 통해서 전해지지 않고 약하고 가진 거 없고 정말 하나님밖에 없는 자들을 통하여 복음이 나간다. 예. 항상 이런 식으로 복음이 많이 전파됐던 것 같아요. 그래서 복음은 정말 헌신을 통해서 나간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런 헌신을 통해서 나갈 때 하나님께서 큰 축복을 하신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그래서 우리 삶도 복음을 위해서 정말 우리가 다 할 수 있는 게 뭐야? 첫 번째 기도 아니에요, 그죠? 기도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선교, 복음을 위해서 우리가 헌금할 수 있죠. 그렇지만 또 우리 몸을 드려야 돼요. 네, 우리 몸, 복음을 위하여 우리가 하나님께 헌신할 때 하나님께서 그것을 통해서 크게 역사할 줄 믿습니다. 또 한번 보여주시면 그 중간에 웃고 있는 그 전에 거요. 네, 뭐 좀 <laughs> 이게 많은데 저기 중간에 있는 분이 있죠. 두 분, 두 분. 그 중에서 여자분이 피비라는 분이에요. 네. 근데 제가 이런 말을 7월달 선교 갔을 때도 2,000불이 모자란다 그러셨어요, 목사님이. 그때만 해도 여러 군데를 가면서 그때는 목사님들을 많이 왔거든요. 850명이 오셨기 때문에 돈이 많이 들었어요, 그때는. 예, 그런데 조금 모자란다 그러셨는데 2,000불이 모자란다 그러시더라고요. 근데 끝나기 며칠 전에 다 충당이 됐대요. 뭐라 그러냐면 간증을 하시는데 저분이, 그 여자분이 금반지를 냈대요. 그래서 그거를 팔아보니까는 정확하게 2,000불이더래요. <laughs> 그래서 하나님이 충당을 하셨는데 제가 이런 말을 잘 안 해요. 근데 제가 2019년에 갔을 때 왠지 성령의 감동에서 이런 말을 정말 하기 싫어하는데 설교하다가 저분을 찍어서 말씀을 드린 적이 있어요.
사람들이 교회를 공격하고 여러 가지 이렇게 휩싸이는 것을 했는데 당신은 거기에 동조하지 않고 자그마한 데서 굉장히 충성하고 기쁘게 하나님을 섬기는 거 하나님이 보셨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축복하시는데 물질로 하나님이 앞으로 축복하실 것을 제가 믿습니다 하고 그냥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그런데 19년에 말씀드렸는데 요번 3월 달에 와보니까 얼마나 하나님이 축복을 하셨는지 사업을 새로 열어가지고요. <laughs> 그 병원에다가 필요한 것들을 납품하고 있어요. 그래서 엄청나게 하나님이 축복을 하셨어요. 근데 이분이 킹덤 비즈니스라 그래가지고 거기서 나오는 뭐라 그러죠? 그 이익, 순이익을 상당량을 전부 다 미션에다가 바치는 거예요. 그리고 다르게 하나님이 축복하신 걸로 충분해서 그걸로 자기는 먹고 살고 이렇게 자기의 것을 흘려보낸다는 걸 들었어요. 그래서 제가 참 귀하다. 그리고 항상 웃고 <laughs> 항상 앞에서 찬양하는데 5월 달에 결혼하셨어요. <laughs> 그래서 정말 기쁘게 하나님이 축복하시고 이렇게 숨은 하나님과의 자기와 숨겨져 있는 어떤 히스토리, 그죠? 헌신의 히스토리, 그리고 복음을 위한 열정의 히스토리들을 인도네시아에서 숨은 분들이 많이 가지고 있다. 이거 올라가면 얼마나 아름다울까 생각이 들어요. 우리도 여기서도 제가 정말 모르는 것들이 서로서로 모르는, 오른손이 하는 것을 왼손이 모르는 그런 헌신의 스토리들이 이 교회에 40년 동안의 역사에 얼마나 많을까 한번 생각해보고, 주님만 아십니다. 주님은 축복하시고 보시고 그 인생을 길을 터주실 걸 믿습니다. 아멘, 아멘. 예, 두 번째 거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예. 그래서 그 클라텐이라는 곳에 갔는데, 클라텐이라는 곳에 저기 기도원입니다. 저기 모양이 기도원인데, 이 기도원을 어떻게 세웠냐면은 COVID 일어나기 전에 조슈아 모리안토로라는 분이 계세요. 사업을 하시는 분인데 이분이 사업을 그렇게 시원찮게 했어요. 그렇게 크게 못했어요. 그래서 자기 집도 없었어요. 인도네시아에서. 그런데 1919년 한국에 가서 기도원에서 기도하고 비전을 본 거예요.
아, 인도네시아에서도 기도원이 필요하다. 한국처럼 부르짖어서 부흥을 일으켜야겠다. 큰 꿈을 가지고 왔어요. 그리고는 그걸 놓지 않고 끝까지 기도를 하는데 하나님이 기적적으로 기도원을 줬어요. 아, 이거 간증하면 너무 긴데 <laughs> 조금만 얘기 드릴게요. 지금 준비 안 했는데 이거는 3월 달에 제가 들었는데 요번에 10월 달에 가서 다시 그분을 만났어요. 원장님이에요, 기도원. 아, 돈이 없어서 그렇게 기도를 하는데 국가에서 1000 스퀘어 미터 땅을 줬어요. 그리고 돈이 다 들어와 가지고 저번 3월 달에 제가 갔을 때 그것을 완공하고 건축을 완공하고 거기서 이제 한 20명에서 30명의 목사님들이 매달 오셔가지고 같이 합심 기도를 하세요. 교회들이 다, 그 지역 교회들이 150개가 조금 안 되는데 다 모여가지고 함께 기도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요번에 가보니까 60명의 목사님들이 한 달에 한 번씩 모여가지고 같이 청소를 한대요. <laughs> 그리고 여기에는 다 공짜로 들어와서 쓴대요. 공짜로 들어와서 쓴대요. 목사님들 거기 가서 쉬고 이제 일하시는 그 조셉 모리안토라는 이 비즈니스맨이 목사님들은 언제든지 와서 기도하고 자기 집같이 쓸 수 있도록 보조를 하는 거예요. 한번 모슬럼이 이렇게 지나가다가 모슬럼들은 5번 기도하지 않습니까? 네. 차를 앞에 세우고 급히 화장실을 써도 되냐고 자기 집으로 들어오더래요. 그래서 쓰라고 그랬더니 이 시간이 딱 기도하는 시간이라고 그래서 내줬어요, 자리를. 거기서 기도하라고 방도 내주고 음식도 줬대요. <laughs> 모슬럼인데. 그러니까 이 사람이 같이 그러면 식사를 하자고 하더래요. 근데 성경에도 있는 것 같이 한국 culture도 그렇죠. 같이 밥을 먹으면은 친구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다른 종교 이슬람과 이 기독교와 같이 밥 먹자는 얘기를 잘 안 하는 거예요, 원래. 근데 같이 밥을 먹자 그러더래요. 같이 너무 고맙다. 왜 이렇게 친절하냐 하면서 잘 사귀고 알고 보니 이분이 누구냐? 정부에서 모든 건물을 지을 수 있는 허락을 해주는 그 권리를 가지고 있는 정부에서 일하는 분이에요. 근데 이 모리안토로, 조슈아 모리안토로 이분이 그 기도원을 지을 수 있도록 3번을 허가를 받으려고 냈는데 다 튕겨 나왔어요. 그런데 이분하고 친구가 되니까 <laughs> 이분이 그 서류를 찾아내가지고 끄집어내가지고 이거는 평생 해도 3번 reject 당하면 절대 안 되는 건데 뒤집어서 다시 내준 거예요.
그래서 교회를 저기를 지었습니다. 지었는데 모슬럼들이 와가지고 같이 도와주는 사람도 있고 그래서 같이 지었고요. 어떤 모슬럼들은 지으면 죽인다 그랬대요. <laughs> 근데 죽여라, 그럼 죽으면 천국까지 그러고 지었어요. 다 지었어요 결국은. 그리고는 지금 축복받아가지고 하나님 그 건축 사업을 해요. 그래서 집들이나 이게 건축들을 하는데 인도네시아에는 이제 건축을 단지를 건축할 때 미리 들어오기 전에 이분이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여기에 들어오면은 이 건축 단지에는 교회가 지어질 것입니다. 원하지 않으면 들어오지 마세요. 왜냐하면 들어온 다음에 이렇게 그 petition하고 그러면은 교회를 문 닫을 수 있잖아요. 그죠? 인도네시아는 그래요. 그래서 건축을 하고 단지를 지으면서 항상 교회를 자기가 자비로 지어버리는 거예요. 지어버리고 목사님을 찾아요. 그러다가 좋은 목사님이 있고 성령의 감동이 있으면은 그냥 목사님한테 줘버려요. 그래서 지은 교회가 5개랍니다. <laughs> 19년부터 지금까지 5개의 교회를 짓고 어떤 교단이든 그냥 줘버렸어요. 그리고 지금 다 그 단지에 교회가 가동하고 있어서 복음이 빨리빨리 퍼지고 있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아름답지 않습니까? 네, 아름다워요. 이렇게 사용되는 분이 지금은 뭐 굉장히 축복을 받으셨는데 제가 거기 가가지고 이제 목회자 세미나를 하는데 하기 전에 이분이 오셔요. 오셔가지고 얘기 저 얘기 너무 간증이 많아요. 근데 저한테 하시는 말씀이 오늘 아침에 이제 그 인도네시아는 Ministry of Religion이라는 게 있어요. Department of Religion. 그러니까는 종교, 나라의 종교를 다 관할하는 부서가 있어요. 정부 부서가 있는데 거기서 대표가 목회자 세미나에 오신대요. <laughs> 와서 이제 인사말을 굉장히 이렇게 멋지게 몇 마디 하실 거라고. 그러니까 제가 좀 괜히 좀 주눅 들리고 떨리고 <laughs> 그리고 이게 목회자 세미나가 끝나고 밤에 처음으로 어떤 일이 일어나냐면은 minister, 그러니까 장관이죠, 그죠? 정부 장관, Minister of Religion, 모슬럼이에요. 근데 와서 오늘 모이신 그때 150명의 목사님들과 같이 기도회를 가질 거래요. 할렐루야. 놀라지 않습니까? 이런 적이 있었어요? 없었대요. 이슬람 Minister of Religion이 기독교 목사님들과 같이 기도원에서 기도한다는 것은 없었던 일이래요. 그런데 그래서 정말 은혜롭게 저도 이렇게 이런 적이 많지는 않아요. 근데 한 번씩 가다가 거기에 있는 목사님들이 너무 단결하고 하나님이 정말 성령께서 움직이시니까 제가 준비를 해왔는데 설교를 하는데 말씀이 그냥 완전히 따로 나오는 거예요. <laughs> 방언하는 것 같이 거의. 그래서 제가 설교를 하는 사람이 아니라 설교를 듣는 사람이 됐어요. 거의 끝날 때까지 속으로 걱정이 돼요. 이렇게 막 나가면은 이 설교가 어느 방향으로 가는 거지 도저히 감을 잡을 수가 없어. <laughs> 그리고 언제 끝나죠 이게? 제 시간에 끝나야 되고 제 시간에 끝나야 되고 모든 것이 맞춰야 되는데 어디로 가고 그러면 마무리는 어떡하지? 이렇게 완전히 다른 방향으로 가면 어떡하지? 걱정을 하는데 얼마나 말씀이 그 폭포 흐르는 것 같이 감동으로 흐르니까는 그냥 저는 혀를 그냥 맡겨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나왔는데 하나님의 큰 은혜가 있었어요. 굉장히 많은 눈물들이 있고 너무나도 하나님의 큰, 인간이 하는 게 아니죠. 제가 하는 게 전혀 아니죠. 네. 그래서 끝나고 이 Minister of Religion 장관이 오셔가지고 인사를 해야 되는데 인사를 못 하셔요. <laughs> 계속 우셔요. 우시면서 하나님이 말씀하셨다. 하나님 말씀하셨다. 오늘 그러면서 정말 큰 은혜를 받고 내년에는 이 정부에서 내주는 그 큰 강당이 있어요. 거기서 3,000명에서 5,000명에 있는 모든 청년들을 모아서 집회를 하고 싶다. 그래서 그 원장님과 그 정부에서 나온 그 대표와 이게 다 같이 마음이 맞아서 우리 이 도시를 위하여 기도하고 이 클라텐이라는 곳에 큰 부흥을 가지도록 기도하자. 이런 자 간증을 끝나고 듣고 그러고 왔습니다. 그래서 이것들이 모두 능력의, 복음의 능력과 복음의 힘이고 우리가 함께 기도할 텐데, 어제 또 우리 담임 목사님이 이제 교역자 회의 때 말씀하시는데 이 시드니의 부흥에 대한 이 마음이 많다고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제가 마음이 너무 기쁘고, 우리도 이 교회에 대한 부흥 너무 중요한데 또 교회보다 더 크게 우리의 도시, 우리 시드니에 하나님의 큰 부흥이 오기 원하고요. 또 우리 개인의 삶과 우리 개인의 가정에서도 큰 부흥이 일어나기 원합니다. 우리에게 헌신의 끈을 놓치지 않고 복음에 대한 열정과 하나님께 정말 드려지는 그런 삶이 되는 그 시작을 하는 새벽 제단이 오늘 되면 좋겠습니다.